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이 방송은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그 안타까운 일이죠. 그 요 서울 요 서초구에 그 있는 한 초등학교 여교사가 학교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그 사건, 그 후폭풍이 아주 거센데요. 요 바로 제 지금 이 그 방송을 찍고 있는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이어서 어 그렇고 참 음, 안타깝습니다. 그 보니까 여교사가 발령받은 지 어, 이 년 차라고 하던데, 어, 나이도 젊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초임지고, 어, 그렇게 해서 음, 어떻게 보면 그 교사로서 선생님으로서 자기 그 어떤 그런 그 생각했던 뜻한 바를 다 아, 꽃피우지 못하고 일찍 이렇게 생을 마감했다는 것에 대해서 매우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은, 어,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음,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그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엔지오 저널이라고요. 그 인터넷, 어, 언론 매체가 있는데 제가 거기 고정적으로 이제 칼럼을, 어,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최근 그 칼럼에 제가 그 사건과 관련한, 어, 어, 칼럼을, 어, 썼는데요. 그 내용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어, 추락했다는 교권, 교원의 권리인가 권위인가, 이제 제목이 그런데요. 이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 사회적 그 파장이 지금, 음, 큰데요. 어, 거기에 대해서 또 일부에서는 그 학생 인권 조례를 언급하면서 그 교권 추락의 어떤 그 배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 인권을 교권과 대립 관계에 놓고 지나치게 학생 인권을 강조한 그런 교육 환경에서 어, 교권이 침해되고 제대로 보호받지 못했다라고 지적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사건의 어떤 배경과 관련해서도 그, 그러한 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 인권과의 관계에서 그러한 교권 추락을 보는 그런 입장의 어떤 당 부당을 떠나서 과연 그 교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설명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느 언론 기사라든가 어느 글에서도요.
이게 교권은 법적 용어이기도 합니다. 이 관계 법령에 나와 있는 그 용어이거든요. 교권 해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구체적 정의는 없습니다. 아, 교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구체적 정의는 없는데, 사전적으로, 사전적 의미, 그러니까 표준 국어 대사전에 보면 교사가 지니는 권위나 권력 이렇게 뜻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사 직위에서 어, 있는, 교사 직위에서 어, 인정되는 어떤 권위나 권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력이라는 단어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교사와 학생의 관계, 예, 단순한 어떤 뭐 명령 복종의 관계는 아니죠. 그리고 그런 교사의 역할이나 기능에 비추어 봤을 때 예, 권력이라는 말보다는 권리라는 말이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제가 아, 교사가 지니는 권위나 권리 이렇게 정의 내리는 것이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권위라는 말은 우리가 남을 통솔하거나 지휘하여 따르게 하는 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표준 국어 대사전에 나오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교사의 권위라고 얘기할 때는 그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권위라고 하면 규범이나 가치상의 상하 관계에 따른 내면적 존엄과 타당성이 본질이라고 합니다. 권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어떠한 규범 음, 또는 그런 어떤 가치에 있어서 내면적으로 아 이렇게 존엄, 그러니까 그, 그 어떤 존엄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아, 그러한 것이 이제 권위라고 하는 것이죠. 예. 우리가 뭐, 그, 지금은 많이 권위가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교사 아, 선생님에 대해서는 어떤 그 권위를 인정하잖아요. 함부로 어, 이렇게 대할 수도 없고, 또 마찬가지로 성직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래서 성직자라고 하는 그 어, 직위에 대한 어떠한 내면적인 그런 어떤 그 존엄성, 인정되는 존엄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기본적으로 이제 권위가 생기는 것이죠. 어, 그런 의미에서 권위, 권위를 얘기한다면 과거에 비해서는 그 권위가, 어, 교사의 권위가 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그건 아마 부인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아마도, 아마도 그 원인, 권위가 떨어진 원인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학생과 학부모가 상급 학교 진학과 사회 진로와 관련해서는 공교육보다는, 학교에서 어떤 그런 교육보다는 사교육, 학원에서의 교육에 더 사회적 의미를 두고 있는 이런 사회적 현실, 그리고 교사직에 대한 교육자 가치와 노동자 가치가 혼동되는 그런 이런 사회적 환경, 그것 때문에 아마 권위가 과거에 비해서는 좀 떨어졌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음. 그러면 그 점에서 교사의 권위를 높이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다만 현재 문제로 지적되는 학생의 교사 인권 침해라든가 수업 방해와 관련해서는 우선 학칙과 교칙에 입각한 엄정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예. 실제 현실을, 그 학교 어, 현실을 보면 어떤 그런 문제 있는 학생이 음, 있는 경우에도 학교가 그 학생에 대해서 원리 원칙대로 징계를 내렸을 경우에 어떤 그러한 어떤 불협화음, 또 어떤 거기엔 소란 이런 것을 생각을 해서 우려해서 제대로 어, 징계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학칙에 대한 그러한 엄중한 그런 인식을 하지 않고 뭐 학교가 나를 제대로 어, 그렇게 징계를 내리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아, 교사의 어떤 인권을 침해하라든가 인권을 침해한다든가 수업을 방해하는 그러한 행위를 하는 것이죠. 따라서 그러한 측면에서 교사의 권위를 높이려면 그 문제 있는 학생에 대해서는 학칙과 아, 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징계를 내리는 어쩌면 학교와 교사의 노력과 의지, 용기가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권리라고, 권리도 어, 그 교권의 의미라고도 했는데요. 그러면 그런 권리 측면에서의 고, 그 교권은 무엇인가? 이거는 결국은 교육공무원법, 그 다음에 교원지위법, 초등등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등에 나와 있는 그 고, 교권 관련 조항들에서 도출해낼 수 있는 그 권리를 얘기할 것이, 어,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교권에 관한 조항들을 살펴보면 교권이라고 하는 것은 교육권, 이제 수업권이죠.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권리, 불체포특권, 그 다음에 신분보장권, 이런 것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교육권, 즉 교원이 정치나 외부의 간섭으로부터 독립되어서 자주적으로 학생을 교육한 권리, 그 교육권. 그 다음에 현행범인 경우 이외에는 학교 안에서는 학교장이 동의 없이는 체포되지 아니할 형사상 특권, 불체포 특권을 의미하고요. 또 형의 선고나 징계 처분이 아니고서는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휴직, 강임 또는 면직을 당하지 아니할 권리, 이른바 신분 보장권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권리 측면에서의 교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의 교권은 과연 떨어졌는가? 과거에 비해서 떨어졌는가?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교육관계법령이 개정을 통해서 아까 그렇게 얘기했던 교원의 권리는 강화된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일 년 교원지위법이 제정이 되고 시행된 이후에 학교 안전사고로부터의 보호 또는 법률지원단의 운영, 그러니까 교원이 어떤 소송의 당사자가 됐을 경우에는 그 변호사의 조력, 조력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그 법률지원단을 구성하고 운영하는 사항 등도 규정이 됐고요. 또 교육활동 침해행위에 대한 조치, 교권보호위원회를 통한 그러한 조치 사항들, 이런 것들이 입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결국은 과거에 비해서 교사의 권리사항은 강화되었지 추락했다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학생과 학부모의 관계에서 추락됐다고 하는 교권이라고 하는 것은 권리가 아닌 권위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학부모의 과도한 민원이 사회 문제화될 정도라면 그것은 교권이 아니라, 교권이 아니라 교사의 사생활과 인격권 침해이고 그것은 교사의 최소한의 권위와 인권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한 것에 대해 기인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그 얘기는 무엇이냐면 교사의 권리를 강화, 강화한다고 해서 학생과 학부모의 관계에서 떨어진 교사의 권위가 오른다고 보기 어려운 이유이죠. 왜냐? 지금까지 그 교사의 권리가, 권리 사항이 강화됐지만 그 교권이 추락됐다고 얘기하는 것은 결국은 교사의 권위가 떨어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앞에서 말한 이 초등학교 사건, 그 사건에서 의혹으로 떠오르는 학부모의 어떤 과도한 민원, 그것이 정말 사실인지 나중에는 이제 밝혀지겠지만 그 문제를 권리 측면의 교권 문제로만 보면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보는 이유가 바로 권위와 관련된 것이기 때문이죠. 권위, 권위. 그러면 결국 그 교사의 권위를 증진하는 교육계와 우리 사회의 공동의 노력이 필요하고, 그런 노력을 통해서 교사의 권위가 높아졌을 때 결국은 교권이 보호되고 증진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 다는 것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 지금 한쪽에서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이런 문제가 사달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나중에 관련된 방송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이 학생 인권 조례하고는 상관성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얘기는 제가 나중에 관련된 방송에서 또 어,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 어느 한 초등학교 교사, 여교사의 그런 안타까운 그런 그 죽음에 대해서 지금 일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교권 어, 추락과 관련해서 그 교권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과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권리보다는 교사의 권위를 높이는 방안이 더 어, 실효적이다라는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